이제 삼위일체 주일에 세례는 삼위일체 이름으로 주라. 이거예요. 세례를 주는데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죠. 그거는 뭐냐? 아버지, 아들과 성령이 동일한, 동일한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셨다는 분이라는 것을 여기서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데 우선 여기 보시면은 십팔 절. 그래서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여기서 보니까 all authority라고 그랬어요. All authority in heaven and on earth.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셨다고 그랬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근데 요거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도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요한복음 십칠 장이죠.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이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부활하고 뭐 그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부활하시면서 그 전에도 수도 없이 이거를 말씀하셨어요. 예? 만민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본인이 직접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빌립보에도 또 여기 나오세요. 빌립보서에도 보면은 여기 이제 빌립보에도 보면은 뭐 요 앞에 부분은 뭐, 뭐 너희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랬죠. 이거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여기는 안 써 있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본체라 그랬죠. 하나님의 본체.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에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에요. 이러므로 그랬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한, 예수님한테 이런 권세를 주신 겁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에게 바로 이러한 권세를 주셨다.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 그리고 이제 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십구 절에 보면은 여기 이제 오늘 여기 중요한 여기 삼위일체에 대한 걸 확증하는 건데요. 그러므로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만약에 이게 아들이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가 아니면 예수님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러겠죠. 그렇죠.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아들하고 성령은 빼놓고. 근데 여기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거는 바로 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동일한 권능과 영광을 가지시고, 예, 동일한 본체라는 것을 여기서 증명하고 삼위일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음, 삼위일체라는 거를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너희는 가서 그랬어요. 가서. 여기 보면은 저 너희는 가라 그랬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랬는데, 요 보니까 초기에 예수님도 초기에 보면은 모든 민족이란 말을 안 하셨어요. 그 초기 예수님이 그 이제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열두 제자를 파송할 때 이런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시면 예수님이 이랬어요. 예수께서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러니까는 모든 민족 이미는 이방인의 길로도 가야 되고 사마리아인의 길로도 가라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의 이 초기 때 보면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처음에는 요거 그 모든 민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안 하셨어요. 또 이제 요거 말고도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그 수로보니게 여인, 거기서 보시면은 가나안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치료해 달라고 그럴 때도 막 치료해 달라고 그럽니다. 귀찮게 굴어요. 제자들이 아, 예수님 저를, 저 여자를 소리를 지르, 지르니까 자꾸 딸을 귀신 좀 쫓아달라고 고쳐달라고 지르니까 내쫓으라고. 예수님이 가만히 대답을 안 하시죠. 그리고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 이때도 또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도 또 그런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근데 오늘 여기에서는 이제 부활하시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그랬어요. 모든 민족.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민족의 복음이 전해지게 이제 이렇게 이런 식 이렇게 확대되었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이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합니다. 이제는 율법 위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여기서 모든이란 말씀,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도 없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님도 이스라엘 집에 여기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제 이것이 예수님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랬는데, 사도 바울 때 와서 사도 바울도 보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친다. 모든 믿는 자에게 그 차별이 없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자로 삼아라. 이거 제자. 이거는 이제 그 가르치고 훈련을 시켜라. 이제 이런 이런 얘기인데, 근데 요 근데 문제는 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이런 말이 나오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어요. 아버지, 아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러지 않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래서 요거 아버지와 아들, 성령은 삼위일체라는 요, 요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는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도 요 삼위, 삼위일체 그, 그것이 또 나타나고 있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 보면은, 자, 예수께서 세례를 삼 장 십육 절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시더니. 그래서 여기 보면 예수님이 계셨죠. 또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죠. 성령이 계시죠. 그래서 요, 요, 요 순간에도 뭐야? 예수님 세례 받을 순간에도 성부, 성자, 성령이 여기 또 같이 여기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 때도 거기 나타나고 있었지만은, 그래서 오늘날 우리 여기, 여기서도 뭐냐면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제자를 삼아 뭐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례를 주라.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것이 이제 이런 식으로 세례할 때 여기 나타나고 있다. 이 사실이요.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이 그리고 이제 요, 요 삼위가 이렇게 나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로 나타난 것이 예수님이 요 세례 받을 때, 또 우리가 세례를 줄 때도 마찬가지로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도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이 동시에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각 의가 구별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의가 구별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여기서 보니까 그 하늘로부터 소리가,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있어 말씀하시네. 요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 요 성부, 성자, 성령이 동시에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 그러니까 각 위가 구별된다는 겁니다. 동시에 이렇게 하나의 하나에 이렇게 나타나 보이니까요. 그래서 그걸 아시고, 또 그냥 요거 성령의 은사가 이제 고린도서 십이 장에 나오는데, 요거 세례 받을 때뿐만 아니고 삼위일체의 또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요 성령의 은사 요 얘기할 때도 삼위일체 사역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 보면 고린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주는 예수님입니다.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그래서 여기서 은사에 있어도 성령, 성령 하나님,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 이렇게 세, 동시에 이렇게 여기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은사도 삼위일체요. 사역에서도 여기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어디서 또 볼 수 있냐면은 사도 바울이 이제 편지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마지막에 이런 인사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이 나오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오죠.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요 말은 이제 대개 교회에서 그 목사님들이 축복 기도할 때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날 바로 여기서도 성부, 성자, 성령이 다 이렇게 나타나죠. 성자, 그 다음에 성부, 그 다음에 성령. 삼위일체가 여기서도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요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의 동일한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그 다음에 동일한 하나의 그 영광과 권능을 가지고 있다. 하나의 본체, 하나의, 하나의 본체를 이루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피조물이라면은 여기서 예수님은 빠져, 빠지죠. 누가 감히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동등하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정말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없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고린도후서에 만약에 뭐 제 이름을 여기서 뭐, 뭐 제 이름에 뭐 조은찬의 뭐 은혜와 뭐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각자 자기 이름을 늘, 늘 안 되죠. 그런데 이제 오늘날 보면은 이 여기에 삼위일체 반열에 자기 이름을 올려놓고 재림주다 이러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이런 우리 주위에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이렇게 칭하는 이러한 이단도 있어요. 야, 정말 정말 놀랄만한 이, 그, 그런 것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이 요 삼위일체 요거를 우리가 바르게 알지 않으면은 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를 바르게 알자면 우리 영혼을 빼앗긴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영혼을 빼앗긴다. 그러나 알려고 하면 너무 복잡해서 우리가 정신이 없고, 그러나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면 우리 영혼을 빼앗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나 질문인데요. 아직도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 그래서 우리, 우리 이제 교회도 이렇게 보면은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단들이 많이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 백과사전에 저기 나무 위키에 나와 있는 거 제가 여기다 대충 아까도 설명해 드렸죠. 여기 이렇게 적어 나와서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어, 여호와 증인, 참예수교회, 유니테리안, 세계복음 전도협회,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몰몬교죠. 그 다음에 신천지 예수교, 장막성조, 하나님의 교회, 뭐 세계복음 성교, 그러니까 다 좋은 이름, 하나님, 여호와, 예수님, 뭐 이런 걸 다 거기에, 거기. 그런 데가 주로 이단입니다. 그런데 저도 이게 선교의 이름을 바꿔야 될지 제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검색 꼭 하면은 꼭 제 같이 뜨니까요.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저 이렇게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세례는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주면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전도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삼위일체 안에서 전도를 해야 돼요. 삼위일체, 삼위일체 세례를 받고 성부와 성자 성령, 그 다음에 전도하는 것도 지키고 가르쳐 지키라고 그러는데 이게 전도하는 것도 어떻게 해요? 삼위일체 안에서 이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삼위일체 신앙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삼위일체 신앙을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전도도, 전도도 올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이 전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지나가면서 그래서 그 예수님 믿으시냐? 아, 믿는데 예수님이 누구시냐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근데 피조물이라고 그래요. 창조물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전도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제대로 전도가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도도 삼위일체 신앙 안에서 해야 돼요. 가르쳐 지게. 그럼 제가 자 여기서 오늘 여기서 보니까 뭐야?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그랬죠. 지켜. 자, 이것을 배웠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이 거의 이제 이렇게 이단에 빠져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좀, 아, 내가 올바른 신앙을 가져야 돼. 이게 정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내가 잘못 믿다가 영혼을 잊어버리게 되겠구나. 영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신앙을 올바르게 하는데 요 관심을 가지고 요 하나님의 말씀 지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만 하고 실천하는 일을 게을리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 이거를 정말 여러분들이 알면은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이단 사상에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그러한 거에 빠져 있는 분이 있다면 빨리 빨리 이렇게 이제 정상 우리 이제 우리 보통 그 뭐라 정통 신학이라고 그러죠. 정통 신학 이런데 이거 우리 이제 사도신조라든지 삼위일체 신앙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하는 그러한 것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좀 전환하시길 바랍니다. 이걸 뭐라 그래? 그 전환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천하는 거죠. 듣기만 하고 여러분이 이거 끝맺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그냥 계속해서 성매매를 한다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뭐 도둑질을 계속 한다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그냥 계속 동성애를 계속하고, 특히 동성애는 그냥 안 버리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러면서 사람을 속이는 일을 자주 한다, 한다든지, 사기를 친다든지, 또 요즘에 많이 하는 게 뭐 있어요? 부정선거. 우리나라는 부정선거를 한다든지. 지금 부정선거 하시는 분들 누가 하는지 여러분 이번 선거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정상적인 그런, 그러한 결과가 아닙니다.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발표한 거 한번 보세요. 이거 그런 거 하시는 분들 여러분 그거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올바르게 해야 됩니다. 또 그냥 보면 이 공산주의를 막 계속 또 추종하고 종북 주사파를 추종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그런 거는 뭐 지금 뭐 색깔론 뭐 이런 거 왜 따지냐, 색깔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거 따라다니면 여러분 영혼을 잊어버립니다. 영혼. 왜냐, 신은 없고 하나님을 이 하나님을 신앙을 갖다 방해하고 또 못하게 하고 그런 게 공산주의하고 이 종북 주사파 이런 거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런 걸 끼웃끼웃하고, 예? 뭐 공산주의 뭐 저기 뭐 중국은 큰 산, 우리나라는 작은 산 막 그러면서요. 또 뭐 중국은 뭐 우리나라 중국은 뭐 운명 공동체 이러더라고요. 또 북한하고는 뭐 생명 공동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공산주의하고 운명 공동체하고 또 생명 공동체에 대한 나라가 완전히 어떻게 돼요? 나라도 망칠 뿐만 아니고 저 홍콩 보세요. 홍콩. 홍콩 사람들이 다 그냥 아무것도 지금 자유를 다 빼앗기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이 사는 게 좋습니까? 여러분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여러분 올바르게 생활해야 돼요. 지키 하나님 말씀을 실천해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요거 삼위일체 주일을 맞이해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 세례를 주라. 두 번, 첫 번째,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배웠지만 의심하는 제자들도 있었다. 두 번째 뭐라 했어요? 세례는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주게 돼. 그 삼위일체, 그 성부, 성자, 성령, 요 이제 이것이 동일한 동등한 권능과 영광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세례를 주는 거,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랬죠. 세 번째는 뭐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러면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